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는 것은 참 아름답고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현대 젊은 이들 사이에는 결혼을 하지 않으려는 풍조가 많이 팽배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의 이론은 그렇습니다. 왜 굳이 결혼을 해서 서로 피곤하게 살아야 하냐고 말을 합니다. 물론 사람과 사람이 살다 보면 부딪히고 때로는 말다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과정 속에서 참는 법을 배우게 되어지고요. 배려와 양보를 배우게 되어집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화를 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화를 다스리지 못해서 감정적으로 막말을 하고 또 행동을 한 이후에 아마도 후회해본 경험은 누구든지 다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사람마다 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화를 내는 사람이 있고 화를 낼 만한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며 화를 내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화는 내 마음속의 결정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류 분석학자들과 심리학자들 사이에 조사를 해서 그 결과를 기재했던 내용 중에 보게 되어지면 자신에게는 너그럽지만 남에게는 관대하지 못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기가 쉽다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독불장군식 천재들은 그들의 실력을 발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기업이나 또는 자신이 소속되어져 있는 단체 공동체 안에서 자신은 똑똑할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관계에 대한 탈락을 하기가 쉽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들은 동료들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요. 외면당하기 때문에 외면당함을 통해서 오게 되어지는 상당한 고독감을 갖게 되어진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약간 능력이 부족해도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한 사람은 주변의 도움을 기대 이상으로 많이 받게 되어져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확률이 크다라고 AT&T 설문기관 조사 기관에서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자신의 화를 참지 못하고 사람을 쳐 죽였던 모세가 자신의 혈기를 죽인 훈련을 광야에서 장장 40년 동안이나 거친 이후에 애굽으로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세속에 찌들고 타협과 쾌락에 물들어서 살던 세속의 물이 다 빠지기 위해서 광야 훈련소에서 40년이나 교육을 받게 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의 기간 동안에도 이것들이 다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계속되어지는 반복되어지는 죄악 가운데 살게 되어집니다. 사람들은 강한 것을 좋아하지만 성경은 진리의 말씀을 사수하는 일 이외에는 강하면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성경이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 주시는 말씀이며 교훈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는가? 하나님께서는 온유함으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그를 사랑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온유한 자를 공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라고 시편 기자는 25편 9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온유한 자를 주님께서 지도하시고 온유한 자에게 가르치신다. 온유한 자가 깨닫게 하시고 온유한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애를 쓴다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2장 24절로 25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마땅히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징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저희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온유하며 참으며 온유함으로 하라는 겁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본적인 도가 바로 온유한 성품으로 드러나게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온유하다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헬라어 프라우스라는 단어로 사용을 합니다. 이 단어는 몇 가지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물의 부드러움, 그러니까 어떤 사물이 부드럽고 유연함을 의미합니다. 짐승들의 유순함, 그러니까 이 짐승들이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뭡니까? 이 와일드한 성격, 그 와일드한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 짐승들이 유순하게 변화되어진 유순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온화함, 징계와 관련해서는 관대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하다라고 하는 이 프라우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사람들에 관해서, 사람들의 죄에 관해서는 내가 관대함으로 바라봐주고, 그리고 부드러움과 유순함과 온화함으로 서로를 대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온유는 잘못 이해하면 약하거나 비겁하거나 바보 같고 아주 우유부단한 성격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동물원에를 가보게 되어지면 동물원에 사자나 호랑이나 코끼리나 곰과 같은 맹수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맹수들이 조련사의 말을 잘 따라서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조련사의 말에 순종하는 맹수들을 보면 참 순해 보이고 또 어떨 때는 귀엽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짐승들이 가지고 있는 맹수적인 본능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단지 조련사가 앞에 있을 때에 조련사에게 조련되어진 그 습성에 따라서 조련사를 바라보고 조련사의 조련의 방식에 순응하고 따라가게 되어질 때 그 동물들이 조련사에게 순응을 하고 순종을 하게 되어질 뿐입니다. 단지 그 주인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게 훈련되어졌을 뿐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본래 우리들의 성격은요, 참지 못하고 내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야생적인 사람이었는데 우리의 조련사가 되시는 성령께서 우리들을 변화시켜 주셔서 성령 안에서 온유한 사람으로 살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조련하시고 계속해서 다듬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야생적인 세상의 세속적인 것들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길들여진 그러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야생 짐승들이 조련사를 바라보고 조련사의 훈련을 따라갈 때에 유순해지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영을 날마다 붙잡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리스도의 말씀에 조련되어진 사람만이 온유하며 온화한 부드럽고 유순하고 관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온유하게 사는 것, 부드럽고 유순하며 관대한 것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에베소서 4장 1절로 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르심을 입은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들처럼 겸손과 온유로 오래 참아줘서 서로를 용납하고 서로에게 관용을 베풀라 온유하게 대하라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을 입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의 피차간에 긍휼히 봐주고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고 피차간에 온유함으로 봐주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온유하게 보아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한 심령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설 수 없는 죄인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는 성도가 가지고 있어야 할 온유에 대해서 이런 것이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 보니까 너희를 대하여 대면하면 겸비하고 떠나 있으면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들을 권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우리에게 보여주신 온유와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관용으로 너희도 친히 너희가 너희에게 남겨주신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의 형제 자매들 간에 온유와 관용으로 서로를 대하라 라고 지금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온유하다는 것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합니까? 온유하다는 것이 뭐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 대해 겸손하게 온전히 의지하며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넓은 마음으로 품어주고 설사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인내하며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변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증명해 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기를 기다리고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이 해결하실 때를 기다리며 묵묵히 자기의 길을 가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떤 성도가 이런 온유함으로 나의 주변을 따뜻하게 하고 부드럽게 만들며 그리스도의 좋은 향기를 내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한 가지만 보기를 원합니다. 이런 성도가 그런 삶을 살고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해서 온유한 성품의 온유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하나님을 바로 믿고 그 길을 따라가려고 매 순간순간 애쓰고 힘써 자신을 초복종시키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온유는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 함께 거하시게 될 때에 이것이 나의 삶을 통해 모습과 말과 행동을 통해 온화함으로 나타나고 드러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온유하고 온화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온유하신 성령께서 드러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을 바로 믿고 그 길을 따라가는 온유한 마음을 가진 성도는 이렇게 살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가르쳐 줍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짧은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온유한 사람은요, 자신의 마음을 성령으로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이랍니다. 여러분, 화날 때 화내는 것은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황당하고 화가 날 때 그것을 참고 인내하고 화를 내지 않는 것, 그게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 그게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갖은 모함을 다 당하셨습니다. 갖은 루머와 갖은 풍문과 소문에 우리 주님은 시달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자신이 변호하지 않으셨습니다. 묵묵히 그냥 참으시고 인내하시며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시기를 기다리셨습니다. 믿음의 길을 가는 믿음의 성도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나도 따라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온유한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성령으로 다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근데 참 이게 힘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를 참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하심이 무엇인지를 기다리고 인내하며 산다는 것은 피를 토하며 살을 에이며 뼈를 깎는 듯한 고난과 고통과 인내를 필요로 하는 삶입니다. 이런 성도는 이렇게 자신의 믿음을 지키며 주님 오심을 기다리게 되어지는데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시편 37편에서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의뢰하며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여 그의 성실로 식물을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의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는 인하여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대저 행악하는 자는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성경은 선을 행하라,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하지 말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 그에게 하나님께서 훗날에 큰 것으로 맡기신다 라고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증명을 합니다. 하나님을 바로 믿고 따르는 온유한 사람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누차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를 의리하고 여호와를 기뻐하며 여호와께 맡기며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고 분을 내지 않고 화를 버리며 하나님께서 믿는 자녀에게 하실 일을 지금 이 순간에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기대하며 기다리는 삶을 주님 오실 때까지 하는 성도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며 그에게 하늘문을 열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믿고 온유함으로 신앙을 지키며 사는 성도는요, 세상의 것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를 자랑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좋은 세상, 좋은 땅에 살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케빈 형제 잠깐 간증했던 것처럼 정말 힘든 곳에서 복음을 알지 못하는, 복음을 듣고 싶어도 생명의 위협 때문에 복음을 듣지 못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주변에 존재합니다. 그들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께서 내가 뭐를 잘하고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로 하여금 예수 믿게 하시고 자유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다는 사실은 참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만 가지 은혜보다도 더 크게 감사하며 기뻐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은혜를 받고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지 못하며 살아간다는 사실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우리가 불충을 하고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온유한 사람은 이 사실을 깨달아 내게 주신 이 여건과 환경이 얼마나 감사한 여건인지를 깨닫고 이것을 통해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세상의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자랑해야 할 마땅한 것을 자랑하는 삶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은 이렇게 우리가 자랑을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으로 자랑하며 무엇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내어놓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내가 받은 구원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고 사람들과 만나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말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로마서 기자는요, 로마서 3장 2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랑할 데가 어디뇨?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우리가 자랑할 것은 믿음의 법, 믿음 안에서 우리가 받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나를 위해 지셨던 십자가, 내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만을 자랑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온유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자신이 받은 구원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바울은요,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세상의 것을 자랑하고 그리스도를 통해 천국을 소망 두고 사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통해 얻은 구원을 자랑하며 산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스도가 자신의 인생의 가장 큰 자랑거리가 되어지는 그런 사람이 성경이 말씀하는 온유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사람은요, 그 생활 속에서도 온유함이 인내와 배려와 사랑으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온유한 사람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민수기 12장 3절에 보니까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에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었대요. 자, 이 모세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1장 24절 26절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넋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모세는요, 편하게 살 수 있는 영광의 자리인 바로궁의 왕자의 자리를 거절하고 잠시 잠깐 죄악의 향락을 즐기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학대받는 길을 택하였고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고통 속에 사는 것이 편하게 애굽에서 사는 것보다 값지게 생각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진정한 온유는 이 세상의 어떠한 즐거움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것, 이것을 붙잡고 소중하게 생각하며 진리를 따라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그저 충성하며 주님이 그만하실 때까지 그 길을 걸어가는 이 일을 감당하는 삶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그래요.
듀크 대학의 레드포드 윌리엄스 교수가 그런 조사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사람이 분노를 하면 암세포를 죽이는 NK세포가 줄어들어서 면역력이 약해지고 심장병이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어느 정도로 높아지냐면 분노 측정을 조사를 해보니까 평상시에 모르다가 이것이 이제 나타나는 증상이 50대 이후가 되어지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그러니까 분노를 하고 격한 화를 많이 냈었던 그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그렇지 않은 온유한 사람보다 작게는 4배에서 많게는 7배까지 사망 확률과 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는 발표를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길 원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느니라. 내가 먼저 부드럽게 말하고 유하게 행동하겠다는 마음의 결단으로 한 주간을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나 자신이 마음을 다스리고 온유한 그리스도의 성품을 조금 더 닮아가기 위해서 나 스스로가 먼저 노력하고 애쓰는 한 주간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